오늘 엄마랑 오빠랑 강화도를 가거든요. 이렇게 부었지 여기가? 김밥을 포장하러 왔습니다. 김밥 포장해서 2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가보겠습니다.
운행하세요.
저 집 뭐냐?
뭐? 펜션인가?
강화군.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는 사람은 요 입장권 필요 없고 모노레일 대기 시간이 3시간이라 그래가지고.
아, 너무 예쁜데? 엄마 이런 거 이름 다 알아?
모르지.
특이한 꽃 진짜 많다. 고2 때 수학여행으로 거제도 갔잖아. 외도를 갔었거든. 외도? 거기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내려와봐. 아, 날씨가 되게 좋네.
난 안 가.
엄마도 무서워해.
가지 마, 웬만하면.
무서워. 좀 무섭긴 무섭다.
쳐다보지 마, 저리 봐.
여기를 밟고 가면 되지. 아니, 엄마 못 가. 엄마 오줌 싸. 오빠가 나 찍어줘. 찍고 있어, 지금.
난 지금 여기 찍는 것도, 여기 서 있는 것도 무서워.
용감해. 나와? 아, 씨.
그래?
뭐 누르게 눌러.
가자. 무서워. 죽은 것 같은데.
아니, 날라가지.
엄마가 하얀 나비 찍은 게 더 대단한 것 같아.
아, 여기 올라갔잖아. 가까이서 봐봐. 장모님 나비 보세요, 나비. 이거 근데 약간 물 같은 거 주고 그늘에 있으면 살 것 같은데. 아니, 가까이서 보면 강아지 같아요. 털도 살살 나가지고.
니 걸로 한번 찍어봐. 그렇게 붙어 있는 거를.
아니, 가까이서 보세요, 이게.
그거 어떻게 올라온 거야?
지금 얘가,
가까이 있으니까 올라간 거야?
예, 얘가 지금, 아, 사진을 찍어야지.
찍으니까?
지쳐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딱 찍히는 거예요.
어.
언제 다 키우지?
저 굵기 봐.
그러니까.
저기 들린데?
찍고 있어.
요런 거 좋던지 아니면 이거.
어, 나도.
이거는 너무 조화 같지 않아?
응. 너무 알록달록하니까 그래.
응, 응. 이것도 색깔이 제일 예쁜 게 저 빨간색이더라고.
아, 그 뭔 소리인지도 모르지만. 여주인공이 시암이야, 시암.
이렇게 보니까 푸짐해 보이는데 또? 그러게요. 응. 오늘은 근로자의 날. 남편은 오늘 안 쉬고 금요일 날 쉰다 그래가지고 혼자 자유시간을 보냅니다. 오늘 아침에 집에서 뭐 촬영해야 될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촬영하느라 오전 시간이 다 가버렸고 집에서 혼자 점심 먹고 카페에 갑니다. 오늘 진짜 좋네. 와, 날씨 너무 좋다. 따뜻하고 시원하고. 따뜻한데 시원한 거 뭔지 아시죠? 봄에만 가능한 거.
조금 더 익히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
먹어도 될 것 같아.
어때? 비려?
고등어 같아.
음.
아, 그래 지금 뜯어볼게. 이게 돈이 5,000원짜리를 막 그냥 5,000원짜리 박스 요만 박스 전통 재료가 많고 맞아 맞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자기 파마가 좀 잘 어울리네.
파마 다 풀렸어. 오늘 감은 건데.
아예 반응이 없네.
귀찮은가 봐. 아, 귀여워. 엄청 부드러워. 아, 진짜 귀여워.
새끼 낳을까?
응.
사장님 맨날 보면 새끼 볼까 봐.
어떻게 봐?
이 길이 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
그림이다, 그림이야. 이거 봐봐, 오빠. 오빠.
어?
아, 보고 있어?
어, 엄청 빠르지?
그림이야.
왜 안 물어봐?
저거는 그룹 아니야?
어, 아니야.
왜?
<laughs> 아니, 아까 그거는 숲길에 빨간 차가 가니까 이쁘더라.
어디 차야지?
지금 햇살이 별로 없나 봐.
왜?
잘 안 까매지네? 해를 등지고 가고 있어서 그런가? 아, 진짜 예쁘다. 이렇게 봐봐. 아, 귀여워. 오빠 생일 선물 겸 어린이날 선물 주러 오빠네 왔어요. 캐리어 같네.
왜 하린이가 누구세요? 근데 대답이 없어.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들렸어. 나 그래서 여기 맞나 이러고 있었어.
왜 그래?
하진아, 이게 뭐야? 응?
김하린!
우와.
하린이 어린이날 선물!
쑥스러워.
똑똑하다. 그 밑에 끼우는 데가 있으니까 구멍 보고 끼우면 되지 않을까?
고모부, 고모부는 무슨 색깔?
응. 응?
네, 고모부 무슨 색깔 좋아?
나 파란색. 난 파란 색깔 좋아해.
<laughs> 핑크.
하린이는 핑크색 좋아해.
아, 하린이 의자에 고모가 좀 앉아있어야겠다.
이거 어떻게 키는 거야? 잠깐만. 아, 이게 킨 거다. 점점 위에서 뭐가 나와?
네, 잠깐 넣어봐요.
그래? 근데 하린아, 이게 엄청 조그맣잖아. 이런 거 담을 가방을 만들어야 되나 봐. 이거 뭔지 알지? 이거 뭐야? 커피 마시는 거잖아. 와, 이거 완전 소꿉놀이네. 응? 이거 뭐야? 곰돌이? 곰돌이 아닌가? 하린이가 뭔지 알겠지?
이거 베리아쭈피 롤링 케이크인데요.
아, 베리아치킨 롤링 케이크?
네. 근데 할머니, 아니다. 고모부, 근데 가위 하나만 주세요.
옛날에 중앙미술학원
하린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아니네.
김하린,
아니에요.
이건 스티커.
체육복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입은 거 보고 싶다, 고모.
버리네, 넣어버렸네.
작은 거?
우와, 진짜 보라색 됐네? 하린아, 보라색 됐어.
보라색 이 케이크예요. 우와, 하얀색 예쁘다.
하지.
하얀색 넣어봐. 하얀색도 구워보자.
근데 이거를 구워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근데 이거.
디즈니랜드에서 나올 법한 노래가 나오네.
근데 저 사람은 누구야?
국밥집에 온 하린이.
아니, 따로.
이게는 조금 매운 새우젓이 아니라?